네, 쌍둥이 연구입니다. 자, 쌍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크게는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로 얘기를 하죠. 일란성 쌍둥이라고 하는 거는 난자가 하나짜리라는 거예요. 하나의 난자가 하나의 정자와 수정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하나의 난자당 하나의 정자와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얘가 핵상이 N이고요. 얘는 핵상이 N이죠. 그쵸? 그래서 N과 N만 만나서 이엔이 되는 거지, 난자 하나에 정자 두 개가 들어가거나 정자 하나랑 난자 두 개가 만나거나 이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난자랑 한 개의 정자가 수정돼서 하나의 수정란이 만들어지는데, 수정란이 한 번 나뉘고 이 세포기, 그리고 한 번 더 나뉘고 사 세포기, 그 다음에 한 번 더 나뉘고 이런 식으로 팔 세포기 이렇게 되잖아요. 계속해서 이제 난화를 진행하게 될 때 그 중간에 둘로 나뉩니다. 그래서 두 명의 태아로 자라게 되겠죠. 그러면 어, 태반도 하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두 개가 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태아 둘은요, 서로 유전적으로 어떨까요? 동일하겠죠. 왜냐하면 하나의 수정란에서 똑 떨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외모상으로는 굉장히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얘는요, 이란성 쌍둥이는 난자 두 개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난자가 각각 하나하나의 정자와 수정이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수정란이 별개의 태아로 발생하게 되면서 태반도 따로 쓰게 됩니다. 태반도 따로 쓰고 얘네는 유전적으로 어떨까요? 다르게 되겠죠. 그렇죠? 어, 그냥 자매나 형제와 같은 정도의 유전적 일치율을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란성 쌍둥이는 발생 초기에 하나의 수정란이 둘로 나뉘어 자랐기 때문에 유전자 구성이 어떻다고요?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형질의 차이는 뭐의 차이일까요? 그죠? 유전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뭔가 다른 경우가 있죠. 그러면 그거는 환경의 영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란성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수정란이 각각 발생해서 자란 거기 때문에 얘는 유전적으로 일치합니까? 아니죠. 유전적 구성이 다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일란성 쌍둥이와 그리고 이란성 쌍둥이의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유전과 환경 중에 어떤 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을 쓸까? 한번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통해서 한번 성질을 분석을 해볼 거예요. 알코올 중독을 한번 볼게요. 알코올 중독은 일란성 쌍둥이의 일치율도 굉장히 낮습니다. 영 점 이 정도. 그리고 이란성도 낮아요. 그쵸? 그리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란성과. 그러면 얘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걸까요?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걸까요? 그쵸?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왜냐하면 만약에 알코올 중독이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면 일란성 쌍둥이는 서로 일치할 거예요. 그쵸? 일치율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것은 어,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두 번째, 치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는요, 이란성 쌍둥이보다 일란성 쌍둥이에서 일치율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환경의 영향보다는 유전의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는다는 거죠. 그죠? 네, 환경의 영향도 받긴 받을 겁니다. 그죠? 왜냐면 일치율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유전의 영향이 많이 끼친다는 거죠. 치매에서. 세 번째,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입니다. 얘는요, 일란성 쌍둥이에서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네, 일치율이 일이라는 거죠. 백 퍼센트죠. 어, 그러면 얘는 백 퍼센트 유전의 영향만 받는다는 거죠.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